아, 아, 그냥 평생 이러고 있고 싶다.
안녕하세요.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찰스입니다. 오늘은 게노세크트 레이드아워 레이드아워지만 색이 다른 게노세크트 잡았기 때문에 무료 패스 두 장만 쓴데 알이 깨지니? 여기 젠이 많이 되네요. 오늘은 파주 운정에서 어니부기님과 파주 운정 named player raid hour를 할 것 같습니다. 아래 거부터 들어가죠. 후딱 하죠, 후딱. 아, 끝났다. 두 계정부터 봅시다. 하, 야, 밝기를
몇이 백이죠?
이 일구일육. 자, 도계정. Nope. 아, 꽝. 몇이니? 일구공일 높은 거네? 본계정은 Nope. 아, 꽝. 어, 일구공칠 높은 거 나왔다, 둘 다. 몇이야? 안 보여.
공구, 공구공구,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아, 둘 다 꽝이네.
오칠팔오.
<laughs> 안타까운 순간. 자, 이번 결과는 일구일육. 아, 일팔칠일. 스기머 두 개. 볼은 열일곱 개. 결과를 Nope. 아, 꽝. 일팔칠일. 아, 어디다 던지니? 아, 벌레 때문에 일단 여기서 잠깐 종료를 하겠습니다. 벌레가 너무 많아서. 자, 오늘 레이드아워 두 판만 하긴 아까워가지고 삼 세판 한 번만 더 하기로 했습니다. 보면은 어우, 여기 지금 raid가 미쳐 있습니다. 제일 시간 많이 남은 게, 어우, 왜 이렇게 버벅대? 여기 있다. 사십이 분. 들어갑시다.
자, 부계정이 안 나왔으니까 부계정부터 한번 봅시다. 쓱. 어, 요건가? 아, 꽝. 씨피는? 어, 높네? 같이 도움을 준 원희부기. 싹.
어려운
어? 모임?
오팔.
오팔, 아.
Nope.
아, 안 나오네. 팔십육? 아, 망했네. 아, 본계정은 한 마리 더? 아, 실패. 아, 육구. 어이구야. 아이구야, 아이구야. 그래서 오늘, 네, 레이드아워 세 판만. 네, 오늘 안 나왔습니다, 아무도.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. 금요일까지. 아, 아, 어차피 뭐, 난 잡았으니까. 그럼, 빵바, 빵바.
아, 마지막. 아, 한 번 더. 진짜 마지막 찐박 완벽하게. 오. 아, 매달리는 것도 힘들다.
아, 아, 힘들어.